이거 내가 한번 끝장 본다. 설마 내가 빅보스는 아니구나. 아, 진짜 그 괜히 타이네 씨바. 시바견 망한 거야, 시바견. 요건 절대 아니야. 아, 얘 원거리면 야, 도와줘! 얘 안 하고 있는데? 아, 저에서 맨날 빨리 아! 아! 야, 나 공격도 못했는데! 아, 왜 나 공격도 못하고 죽은 거야! 아, 진짜 개박치야, 진짜. 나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인데? 야, 이거 해야지! 씨! 깜빡할걸! 아, 왜 앞으로 못 가는 거야, 진짜. 어, 지금이다, 지금이다. 아. 오케이, 공격 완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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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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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 우와, 찾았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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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요. 아, 씨, 진짜. 기회도 안 주네. 야, 이거 1분만 처리했다. 1분만 처리했어. 뭐라? 좋았어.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실패. 자, 내 컨트롤 믿겠다. 아, 잠깐, 다른 사람도 어딨어? 안 돼! 아, 이거 안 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안 되겠다, 이거. 셸리야겠어. 설마 내가 빅보스 걸리지 않겠지? 이 정도에서? 어, 다행이다. 야, 다이너마이크! 좋았어. 이거 근접 공격이다. 야, 작전 변경! 근접 공격이라고 하겠다, 이젠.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블루 할걸. 네, 느리죠? 느리죠? 느리죠?
아, 야, 이거 몇 레벨이야? 야, 이거 10레벨이다. 야, 180레벨이다. 야, 186레벨이다. 186기가 친이다. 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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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색이야. 아씨, 잡혔었어! 뭐야, 1분 6초 만에 처리했네. 뭐야, 다이너마이크. 맞죠, 맞죠? 내 말, 너 맞지? 7레벨인가 8레벨이라고. 유인가 7이라고 했지. 야, 내가 딱 맞다니까. 나 다이너마이크 많이 해봤어. 그렇게 많이 해본 건 아니지만.
I fight for my ancestors.
간다! 부활! 너만 믿는다! 야! 기까 부려야겠네! 야, 이거 좀 알지! 좀! 야, 너무 원거리잖아, 이게는. 어. 찾았다, 새끼야!
You wanna brawl?
자, 가자! 불! 얘, 근데 왜 빅보스지? 조그만 보이는데?
Don't mess with me!
빠색, 빠색, 빠색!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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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내가 처리하겠다.
Don't mess with the bull!
야, 이건 근처로 못 가고 죽자! 아, 이제 왼쪽으로 가야겠어. 왼쪽으로 가면 아무 문제 없지.
안돼! 숨어 있지? 안돼! 썼어! 진짜. 몇 쓴 거지? 아니, 공격 실패했잖아. 그럼 이상한 거 아니야? 아예! 야, 이거 졌다, 이거 졌다, 이거 졌다, 이거 졌다. 야, 이거 졌네! 아이. 야, 이게 이미 졌네, 이거. 야, 파워 10이야. 우리가 못 상대, 이 자식아! 야! 아세요, 불러주세요. 제발요. 안 주네? 이런. 불 안 할 거야. 너무 근처 공격이 너무 유리하네. 이런 건 니타로 해야 해. 니타 가자. 우리의 힘을 보여주자. 이거 뭐 일본말이야! 이거 뭔 일본말이야, 이씨. 이거 뭔 일본말이야. 이거 뭔 말이야. 와라. 와라. 제발! 제발! <laughs> 아이, 왜 이렇게 개빡쳐, 진짜. 여러분, 하나스도 저 지금 억지로 웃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저 하나스도 저 억지로 웃고 있는 거예요, 지금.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제거. 일단 전 제거 쪽으로 하겠습니다.
아니, 저게 말이 돼? 야! 아니, 대포 한 번 맞았다고 그냥 죽었다고? 아니, 저게 말이 돼? 야, 나 대포 한 번 맞고 죽은. 오케이, 미안하지만 공소환이다! 어. 안 돼! 아, 죽어버렸어, 진짜! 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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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깎인다, 많이 깎인다. 야, 야, 이대로 죽여요! 죽여! 아이, 죽이라고, 진짜, 씨! 뭐야. <laughs> 왜 이긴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야? 나 왜 맨날 져, 진짜. 지금 맨날 지고 있어, 지금.
Build and brawl!
야, 금쪽까지야, 금쪽까지, 금쪽까지. 뭐야, 별거 없잖아. 다이너마이크는 쉽게 죽일 수 있죠.
Oh, no, you didn't.
자, 이거 6레벨이야, 7레벨이야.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clears throat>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나이스!
I'm number one! Time to get constructive.
한 번 더 해야지. 야, 샌디가
Build and brawl.
이거 말이 될까? 이거 될까? 샌디아서 아무 이거 공격 범위가 살짝 안 될 것 같은데. 안 맞겠지? 아! 죄송합니다. 멍 때렸어요, 잠깐. 여러분, 실수로 멍 때렸습니다, 실수로.
Build and brawl.
아, 멍 때렸어요. 죄송해요. 뭐야, 이거, 뭐야. 여기 저기구나. 어, 뭐야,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네? 아, 여기 어디 갔지? 아, 저기 갔었어, 언제? 네, 많이 맞겠지? 와, 드디어 입었네, 씨발. 씨발견 얘기한 거예요, 씨발견. 욕 아니에요, 진짜 욕.
Oh no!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뭐야, 진짜.
Where will I put my
아, 이거 뭔 무기야, 이거 뭐야, 이거 뭔 수작이야. 저기 가세요, 저기 가세요. 저기 가. 안 돼!
We can do this!
자, 난 그냥 저기 인신공격이야. 나도 인신공격이야.
야, 이거 너무 오래 버티자. 야, 6레벨밖에 안 되는데 저렇게 오래 버텼다고?
Jess will fix it.
이거 3분 가는 사람 없겠지? 이거 10분 가는 사람 아무도 없겠지? 아니, 10분도 못 가지. 이거 9분까지 가는 사람 없겠지? 아무도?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맞아, 한 판 더 하자.
Hashtag haters.
야, 이거 실화냐?
They say she's too wrapped up in herself.
야, 애플 뭐 소용없어 이걸로.
Hashtag haters. Gotta get rid of that smell. And
야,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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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I might get you. I'm like feeling so attacked right now. I can finally breathe again.
I will destroy you! Gotta get rid of that smell.
이겼다! Nice! 어떠냐?
Look at me! Not from that angle. I'm so overpowered about this.
아, nice. 여러분, 녹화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sun이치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bye.